이거 그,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. 자, 얘는 이, 이, 이 도면을 받으면 제일 먼저 음, 기준점, 원점이 어디냐면 여기가 원점이지. 여기가 원점. 그래야지 여기가 어, 칠십사, 백팔십오, 그 다음에 구십사 이렇게 넣을 수가 있으니까 원점을 여기로 잡았으면 음, 어떻게? 지금 어, 얘, 얘하고 얘, 얘, 얘 동그라미잖아. 얘 패턴이. 음, 그러면은 일단 정면, 정면에서 스케치. 여기가 기준점이니까 자, 아까 잡으려고 했던 거 음, 조금 작게 해볼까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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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원점은 여기니까 얘, 여기 원점이 여기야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가 구십사라 그랬으니까 이 패턴은 원형 패턴이니까 얘도 원형 패턴. 그래서 원 명령어로 어, 그 패턴에 해당되는 거 그냥 원 하나 찍으면 돼. 음. 그 다음에 어떻게 우리가 어, 치수를 붙였죠, 그죠? 진영 치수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, 얼마? 구십사. 구십사 나누기 이죠. 음, 그죠? 음, 그 다음에 여기 원점. 어, 원점 안 잡히면 그 줌하면 잘 잡혀요. 이 원점에서부터 음, 여기 중심점까지 얼마? 이 간격이 영. 음, 자, 요렇게. 그러면 나머지도 음, 요 네 군데 잡을 수 있죠. 얘도 잡을 수 있고, 그리고 나머지는 음, 사이즈 음, 키우면 돼. 음, 음, 그렇게 해서 한번 작업을 해봐요. 음, 음, 요것도 그 얼마냐면 얘가 어, 이십사, 이십사 곱하기 이. 음, 음, 그럼 요렇게 되죠. 그 다음에 위치 잡은 다음에 이, 얘 잡아주면 되고. 음. 자, 그래서, 어, 하면서, 어, 안 되는 거 있으면은, 어, 옆에 사람한테 물어봐도 되고, 어, 나한테 물어봐도 돼. 그 다음에 이게 요 부분, 음, 요, 부-, 요 부분, 여기는 얘가 그려지면, 이 원이 다 그려지면 여기는 연결 부분이니까, 어, 얘는 어, 원호, 원호에서 요거 세 번째. 음, 그때 얘기했지만 그 캐드에서 접점 위치가 어딘지 확인이 되면 그거보다 좀 더 길게, 어, 그려주라 그랬어요. 길게. 음, 길게 그려준 상태에서 방향만, 이 방향을 잘 잡으면 돼요. 지금, 어, 영 도에서부터 구십 도 사이는 방향이 요 방향이니까, 음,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, 음, 뭐 여기 막 그려졌다고 그 가정하고 컨트롤, 음, 얘 선택하고 얘 선택해서, 어, 탄젠트로, 어, 붙이면, 음, 확인. 그래서 길게, 길게 잡으면 나중에 요소 잘라내기로 잘라내기도 편해요. 이 짧으면 나중에 짧, 이게 잘라내기 좀 어려울 수도 있고, 어, 붙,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헷갈릴 수도 있고, 그래서, 음, 그래서 이렇게. 자, 음, 그래서, 어, 요거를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세요. 음, 다음 것 요거 만약에 그린다고 하면, 어, 원 명령어로, 어, 패턴, 원형 패턴 잡고, 그 다음에 치수로 여기 원점. 음, 이게 주, 이게 줌이 좀 멀면 원점이 잘 안 잡혀요. 그래서 줌해서, 음, 여기서부터, 음, 여기까지가, 음, 음, 구십사 나누기 이. 음, 그 다음에 여기 원점에서부터 여기 중심점까지. 음, 여기가 얼마? 음, 영. 그래서 그 여기 좌표, 어, 음, 여기 좌표는, 어, 여기 그 원의 중심 좌표니까 이, 여기, 여기 지금 요 원심 좌표니까 그 다음에 위치 다 잡히면 이 파이 값, 음, 여기가 이십, 이십사 곱하기 이. 음, 음, 확인. 음, 그러면 이렇게, 음, 잡을 수가 있죠. 음, 음, 음. 그 다음에, 어, 요거 얘도, 어, 원형 패턴이니까, 어, 그 이런 거 다 귀찮으니까 부딪히지 않게 멸, 멀리 멀리 그냥 찍어서, 어, 원, 원형 패턴 잡아주고, 지능형 패-, 치수로 이 중심에서, 어, 얘까지, 여기가 얼마냐면 여기가 영이지, 영.
음. 그 다음에 여기 중심에서부터, 중심에서부터 원 중심까지. 음, 여기가 얼마냐면 그 백팔십오로 돼 있으니까 백팔십오 나누기, 음, 나누기 이. 음, 그러면은, 음, 여기. 그 다음에 얘가 얼마? 어, 얘가 이십일. 이십일 곱하기 이. 음. 그 다음에 다음은 이쪽이니까 여기도 원 명령어에서, 어, 여기다 뭐 이렇게 가까이 그릴 생각하지 말고 그냥 멀리, 음, 패턴만 잡고, 여기도, 음, 여기서부터 여기가, 어, 영. 음, 그 다음에 여기 원점에서, 음, 그래서 기준점, 그 원점을 잘 선택을 해줘야지, 어, 작업하기가 편한 거예요. 여기서, 어, 백팔십, 음, 백팔십오 나누기 이. 그 다음에 얘, 음, 얘 치수가, 어, 위하고 똑같은 거니까 위에 작업한 게 있으니까 사십팔로 하면 되겠네. 사십팔. 이렇게. 음. 어. 자, 그 다음에, 음, 음, 지금 여기 안에 거는 안 했는데, 어, 안에 거 이제 원 하면 되고, 안에 거 원 하면 되고, 여기 안에 거 원 하면 되고, 여기 안에 거 원 하면 되죠. 음. 그 대신에 우리 캐드 한 것처럼 미리 자르면 안 되고, 어, 여기, 그 다음엔 여기, 여기 해야 되겠지. 음. 지금 뭐, 이 상태에서 뭐 하면, 여기 원이 얼마냐 하면, 얘가, 어, 삼십. 그 다음에 원 명령어, 음, 음, 얘가, 음, 삼십. 음, 그 다음에 원 명령어, 음, 음, 얘가, 음, 십사. 그 다음에 원 명령어, 음, 얘가 십사. 그 다음에 이제 얘, 얘를 해야지 얘를 할 수 있으니까 얘가, 어, 얼마냐면 원 명령어, 음, 얘하고 얘 여기가, 어, 이, 그 영이죠, 영. 음, 영. 음. 어, 그래서 이렇게 복잡한 것 때문에 얘 파일을 먼저 하지 말라는 게 위치부터, 어, 잡으라는 거니까. 그 다음에 얘하고 여기 중심까지. 음, 여기, 음, 여기 잘 안 잡히나? 이게 이런 것들이 조금 애매할 수도 있겠구나. 자, 여기, 음, 중심에서부터 음, 여기까지. 아, 이게 이렇게 되면 조금 애매한데, 이, 이런 경우에는, 음, 어, 뭐야. 음, 만약에 그 안 잡히는 경우, 안 잡히는 경우에는, 어, 보조선을 거버리세요. 잘 안 잡히는 경우에는 중심에서 보조선을 하나 가지고 오면 돼. 음, 그러면은 엔드 포인트가 잘 잡혀. 음, 여기 엔드 포인트가 지금 스케치 종료를 해버렸나 보구나. 음, 음, 만약에 끌어왔을 때 중심이 잘 안 잡히면, 어, 보조선을 하나 거버리세요. 그러면 잘 잡혀요. 음, 여기하고 여기. 어, 여기가 얼마냐면, 어, 칠십사죠. 칠십사 나누기 이. 음, 그러면 이렇게. 어, 그 다음에 얘 치수를 주면은 되죠. 얘가 얼마냐면 오십칠. 음, 오십칠. 음. 음, 그 다음에, 어, 원 명령어 여기 중심에서부터, 음, 여기 끝에 이 큰 원이, 어, 얘가, 어, 사십칠, 사십칠 곱하기 이.
아닌가? 이거 그래서 이거하고 좀
음, 이렇게.
좀 그냥 좀 안 그다음에
음. 자, 음.
그냥 그렇게
그 다음에, 어, 얘를 그 아까처럼 작업을 해도 되고, 음, 이렇게 작업하기가 어려운 거는, 음, 보조선으로 중심선, 중심선 근 다음에, 어, 대칭 명령어를 써도 되겠죠.
그냥 여기다 그다음에 붙이면
음, 얘하고 얘 대칭은 여기.
그리고
음, 그러면은 이렇게, 음, 그릴 수가 있죠.
얘랑 이런
음, 자,
이렇게 떨어져.
자, 여기까지 돼 있는 상태에서, 어, 지우지는 말고 이제부터, 음,
안 잡히니까
여기, 어, R값 해당되는 원호를 그려주면 되죠. 그러니까 지금 탄젠트가 어떻게 되냐면 이 포인트가 여기 포인트, 여기 포인트니까 그거 감안해서 여기보다 조금 더 길게, 음, 그러니까 여기인데 여기보다 조금 더 길게 알 수 있죠, 그죠?
아, 그럼.
그래서 방향만 요 방향으로 이렇게. 음, 그, 그래서, 어, 요게 지금, 어, 요거는 대칭 뜨지 말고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한 여덟 개 정도 연습하면, 어, 감이 생길 거예요. 음, 음, 그렇게 해서 한번, 음, 작업을 해봐요.
안 했어.
음, 음.
그러면 이거
음. 그 아까 얘기했지만, 어, 이게 그 치수 뽑을 때 중심선이 잘 선택이 안 되는 거는 보조선으로, 어, 중심선에서 선을 빼세요. 어, 그러면 아주 잘 잡혀요.
선생님, 탄젠트 할 때 그 원이 움직이면은 그거는 구속 조건이 안 잡혀서 그런 건가요?
음. 지금 이게 원이, 원이 안, 움-, 안 움직일 거야. 왜냐하면 지금 그 치수로 잡아놓은 거기 때문에 얘는 절대 움직이진 않아.
해야 돼.
음. 음, 지금 그 봐봐. 음. 지금 그 얘, 이 탄젠트를 그리기 위해서 걔 그리기 전까지는 이게 다 시커멓게 나올 거야.
원하고 오 번.
음.
네.
음. 왜냐면 중심으로 다 잡아놓은 거기 때문에 얘는 시커멓게 완전 정의가 나올 수밖에 없어.
그게 원이야. 진행성 치수. 그냥 둘러봐. 원이랑 원이랑. 그냥 그게 그냥 다 구속. 볼록이나 그 다른 다른 안 할 거를
음, 방바시
여기를
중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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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심.
이 정도 하면
해가지고
뭐 중심 좀 만들어야 된다.
음,
반대편 만들고 이거 반대편 중심도 만들어야 되고.
영상에서 먼저
음, 예. 하다가 안, 안 되는 거 있으면 물어봐. 음,
기울어지네.
같이 하신 거예요?
하나는
음.
이거 안 잘린 거 있을 거야. 안 잘린 거 없어.
음, 쪼가리 남은 거 있을 거야. 쪼가리 남은 거 아니야?
음.
아, 이걸 어떻게
응?
치수 작업실에 못 찾았네. 지금 잘, 잘 잘라서
이게, 이게 문제야?
그거 이게 뭐 낀 거죠 그냥.
같은 사람이 지우면
그냥 delete해서 지우면 돼.
강아지 머리 좀 깎아줬으면 좋겠다.
치수는 치수는 나오는데 그 위에 동그라미 뭐야?
아니,
내가 치수를 줘야 되는 거야, 지금.
이거
그러니까 지금 이 원뿔을 줘서 저기다 준 타겟을 누르면은 이게, 이게 기울어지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?
모르겠어.
이 원, 이 원에다가 길이를 줘야 되나?
육십사, 삼십칠. 밑에 사십. 이거
중심선을 지워야 되나? 아니, 지워도 되는데.
음,
상관없어.
얘랑 얘, 얘랑 얘 한번 해서
찍히지도 않아.
얘랑 얘?
네.
아니야. 이게 뭐가 문제야?
구속됐다. 뭐지 이거? 어떻게 된 거지?
여기다 뭐 해야 되는
이렇게 왕창 크게 아씨. 왕창 크게
이게 왜 안 찍혔지?
이렇게
치수를 다 지워야 되나 보네?
아,
아, 치수 다 지웠는데 아, 뭐가 문제야?
그 근데 저거 안 돼?
응?
왜? 왜 죽어?
이게? 뭐야?
뭐 지워 귀찮게.
아,
대충
근데 이게
지금 수정 안 할 거잖아.
해야지.
수정해?
고추 존나 많아. 그렇지. 아니, 뭐야? 어, 뭐야?
아,
어, 아, 다 지우고 지워봐야지.
그럼 영은 뭐야?
응?
영은 뭐야?
영 다, 영 다 바꾼
영은 뭐야?
대칭.
영 다 바꿨어.
영은 뭐야?
이거 이거 원, 원 이거 원 이거 이 원하고 이 중심하고 거리. 어, 됐다.
저쪽에서
아, 씨발, 원이 없었다.
아, 여기가 아니잖아.
그럼 그 영은 어떻게 잡는 거야?
영? 중심점 여기 있으면은 이 영을 생각하고 이 원의 중심하고 이, 이 중심하고 이 거리.
중심이 이
위치, 위치를 영으로 치면 길이가
음, 중심
영을 중심으로.
얘
중심
너는 그 라인으로 계속 붙어서 그냥.
그런 거.
오케이. 왜? 똥 났어?
대칭 아시지?
아,
십칠.
아,
얘네들 대칭 이거 나오나? 이 밑사람들 대칭.
아, 배가 고파. 아, 같이 가자, 진짜.